안 진다고
나 여기서 이 빗나갔을 다시 보기를 봤을 때 어 이거 사는 거 아니야? 약간 이 생각인데 그냥 가갖고 패더니 죽여.
전면에
내가 직스였으면 좀 억울했을 것 같아요, 개인적으로.
그리고 더 들어갔어.
너무 억울하지 않아요? 직스 입장에서 봤을 때. 그러니까 나는 이거 보면서 뭐 와 상혁이 잘했다 이것도 있는데 그냥 원딜 입장에서 너무 억울해.
그리고 더 들어.
챔피언이 챔피언이 너무 불합리한 것 같아.
하게 보태면
아니 타워골드 하나 먹었는데
이 조합은 조금 과하게
갑자기 뭐 쫓아오더니 이를 비 맞췄어. 그럼 이제 빼야 되잖아. <laughs> 이 못 맞췄네. 나 이 피했으니까 살게. 했는데 갑자기 쫓아와서 막 죽여.
생각할 네.
억울하잖아, 원딜 입장에서.
그리고 더
폭을, 폭을 모았으니까 건방진죄로 죽어야지. 약간 그런 느낌으로.